서울구치소장의 어이없는 법집행 거부로 풀려난 김용현 측 변호인들. 구치소장은 책임을 지라.
이름과 직업, 소속 로펌 등이 모두 공개된 이들 변호사의 인적사항이 확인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형 집행을 거절한 서울구치소의 조치를 두고 논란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법원 관계자는 진술을 거부할 경우 최대한 확인 가능한 정보들을 특정하는 것이 내부 매뉴얼이라며 외국인의 경우에도 이 같은 방법으로 구치소에 수용돼 재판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도형 구치소장의 죄목을 AI 변호사인 김경호변호사가 짚어줍니다.
지금 민주당 조용히, 조용히 있죠? 모르니까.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다시 어떻게 집행해요? 제가 그래서 이 이진관 재판장의 감치 집행명령서라는 공용서류를 무효화시켰다. 공용서류 무효죄. 그리고 너에게는 규칙 23조에 따라 집행할 의무가 있는데 그거를 방기했다. 직무유기. 그리고 너는 재판장, 이진관 재판장 위에 있지 않은 자가 네가 실질적으로 판단했다. 직권남용했다. 그렇게 고발한 겁니다.